예, 오늘 또 산행 중입니다. 예, 오늘은 그냥 짤막하니 이렇게 해서 그냥 짬산행 왔습니다. 그 과정 중에 도라지 싹대가 2개짜리인데 이렇게 보입니다. 이런 모습으로 햇빛이 많은 자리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또 멋지게 출발입니다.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절묘하게 이 바위 사이에 잔대하고 도라지 싹대 3개짜리 3개가 지금 보입니다. 저기 보면은 나이가 많이 먹었습니다. 멋집니다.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여기에 지금요, 순이 지금 이게 지금 그 싹대 그 눈 자리가 보이실 겁니다. 와, 큽니다. 멋집니다. 이런 모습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사실 오늘은 그렇게 크게 산행을 좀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. 근데 또 어차피 집을 나왔으니까 또 한번 또 열심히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. 예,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이번에도 싹대가 상당히 큽니다. 제법 크고 또 그 쌍대입니다. 쌍대. 멋집니다. 자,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와, 멋집니다. 예, 오늘은 지금 마음 비우고 그냥 답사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또 반겨줍니다. 예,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와, 이번에도 싹대가 엄청 실합니다. 이 머리 부분이 나이 먹은 흔적이 많이 보이는 도라지입니다. 와, 멋집니다. 예. 자, 이런 맛입니다. 시방도 엄청 크지요? 예, 이런 모습입니다. 야, 반갑습니다. 예, 도라지 시방이 엄청 큽니다. 예, 이런 맛입니다. <laughs> 또 주위를 보겠습니다. 오늘 또 산행 중입니다. 예, 오늘은 어제 좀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산행을 거의 포기하다시피 이렇게 하고 몇 개 보고 왔는데, 예, 이제 오늘은 좀 컨디션이 조금 풀어져서 또 이렇게 도라지를 좀 보고 있습니다. 멋집니다. 이 바위 사이에 이렇게 끼어 있죠? 여기도 아주 실합니다. 닭대가. 멋집니다. 자, 이런 맛입니다. 제가 오늘도 이렇게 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예, 참 이 산이 저에게는 많은 이렇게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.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이번에도 바위 사이에 절묘하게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와, 멋집니다. 이제 이런 맛입니다. 이렇게 좀 산이 좀 거칠고 힘들더라도 또 이런 걸 하나 보면은 기분이 상쾌해집니다. 야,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와, 이번에도 막대가 엄청 싫어합니다. 와, 멋있습니다. 자, 또 이런 것들은 제가 무시지는 않고 또 종자 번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위해서 놔두고 갑니다. 야, 멋집니다. 예, 자, 이런 맛입니다.
절벽에 이렇게 절묘하게 붙어 있습니다. 예, 또 주위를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와, 이렇게 싹대 두 개짜리 또 여 위에도 엄청 이쁩니다. 절벽에 절묘하게 들어 있습니다. 와, 멋집니다. 이런 영상을 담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와, 멋집니다 진짜. 시방도 엄청 크지요? 예, 다 이런 맛입니다. 또 주위를 열심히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이번에도 절묘하게 이 바위 틈 사이에 들어 있습니다. 예, 오늘 또 제법 많이 봤습니다. 나이를 많이 먹은 도라지들인데, 예, 요즘은 초가을부터 지금 이제 초겨울로 들어가는 사이인데, 예, 이 가뭄이 많이 들어서 도라지들이 많이 말라 있습니다. 너무 수분이 없습니다. 산들이. 예, 좀 안타까운 상황인데, 예, 이제 또 언젠가는 또 비나 또 눈이 오겠죠. 자, 이런 마음이 듭니다. 오늘 또 제가 최선을 다했고 제가 원하는 도라지들을 좀 봤습니다. 예, 또 다음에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